안녕하십니까, 꽃밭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LifeBoat 서버에서 즐겨보는 재미있는 PVP 싸움이죠. 뭐 헝거게임이라고나 해야 될까요? 뭐 팀전 헝거게임 팀전 LifeBoat 서버에 정말 재밌는 게임이죠. 네, 시작합니다. 금산이도 있긴 한데 말은 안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마당. 제가 비지엠 다, 자체 비지엠 넣고 있어요.
뭐 슈퍼템.
조인 조인. 자, 금방 끝나는 걸로. 일 분 사십오 초 뒤에 시작합니다. 저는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성대 할게요. 네, 잠시만 뿅. 네, 여러분 삼십 초 후에 게임이 시작한답니다. 저의 전략은요, 여기 내려가 다 다른 사람들이 싸움터가 아마 여기가 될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일단 싸움터에서 빨리 벗어나겠죠. 이쪽으로.
여기 점프.
싸움터에서 어떻게 최대한 빨리 벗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로 올라가든지 뭐, 아, 여기 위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대박인데. 갈 수 있을 것 같아. 블록만 다 있으면. 저기 상자 하나만 여, 넣고 오자. 아, 다 뺏겠다. 이상 없을 거야. 얼른 튀어야 돼.
점프하는 거 있는데. 가본. 그치?
이거 우리 팀이야? 어, 블루팀, 우리 팀.
너 블루팀이야?
우리 팀이잖아.
아, 토끼야.
야, 벌써, 벌써 죽일 수, 이제 죽일 수 있었다. 킬타임이야, 벌써. 이거 안전한 데가 아니야.
야, 우리 나가서 들어가자.
이게 올라가고 싶은데. 역시 우리 팀. 됐어. 애들 막 죽인다. 야,
왜?
기후 게이밍.
야, 블루팀 몇 명이야?
그 브이알 게이밍. 아, 이분 이 킬 했어.
블루팀 몇 명이야?
블루팀 세 명.
안 돼.
그린팀이 제일 유리하다, 지금.
야, 파란 팀 몇 명이야?
야, 이분이 좀 잘하는 것 같아.
빨간 팀 몇 명?
데스매치까지 육 분이네.
야, 껍데기 올라가면 대박이야.
택도 없다. 죄송합니다. 저 우리 팀이야.
템 정리하고 있나?
어, 열어야지 우리가. 이거 금검 그래 좀 쓸 때 있다. 우리 세트 맞췄다, 그치?
이렇게 있다. 저쪽 가봐야 돼, 저쪽. 저기 상자 있는 거 보이지? 아, 나무 있으면 좋은데.
왜?
연꽃잎 타고 올라가야겠다. 연꽃잎 잘만 하면 조금 잘만 하면 돼. 오악파이에 들었다.
저기
오케이, 여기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고. 그럼. 아, 잠깐, 잠깐. 아씨, 나 같은 바보가 어디 있을까? 어, 나 진짜 바보야. 진짜 역대급 바보였다. 이렇게 가면 되고. 여기 가면 되네. 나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저기까지 올라가고 싶은데.
못해. 못해, 형아.
어떻게 알아?
이거 한 칸 더. 블록을 어?
야, 호박파이가 되게 많이 차네. 호박파이가 배고픔 되게 많이 차네.
뭐 요호박 바이?
블럭이 안 부서지잖아. 배고픔도 되게 빨리 부서져. 어떻게까지 어떻게 가야 되지? 왜? 아이고, 다, 아, 올라간 길을 찾았다.
알았어.
와, 기후이 게이밍 지금. 야, 우리가 블루팀인데 나 두 명밖에 없다, 블루팀. 오케이. 야. 그래서 올라가 봅시다. 뉴게이밍 죽었다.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십자가 있는데? 누구 있죠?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야, 레드팀 멸망했네? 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철갑바? 이 신발. 아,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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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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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이, 초록이, 초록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너 초록이 이름표 보이잖아, 이름표. 야, 야, 저기 파랑이도 저기 있다. 우리 팀. 초록이 일로 온다. 진짜. 어, 아. <laughs> 야, 나 망했다. 나, 나 물에 빠지려다 나, 나 낙사했어. <laughs> 아, 나 바보야.
됐다.
아니, 왜 내 방송인데? 아, 방송 방해하지 마. 조인이 이거밖에 없네. 이거라도 들어. 오케이, 됐어. 네, 시간 이 분 십오 초 이따 불러드리겠습니다. 이공공공공공공공뽕. 네, 여러분. 제가 지금 튀는 사람이 이게 점프맵 같거든요. 점프맵이네. 난 철검이 있으니까 일단 그걸로 싸워야겠다. 아, 또 밖으로 나간 길도 있어. 쫑이는 내가 봤을 때 청크가 로딩 안 된 게 아니라 비켜, 비켜.
어, 형아, 언니 안 보이잖아.
아, 안 보이면 어쩌라고. 내 방송인데. 내 방송 치라고 했다가.
응, 같이 보자. 응, 같이 보자.
아씨, 되게, 되게 이상한 놈 있어요.
응.
멀리서 구경해, 임마. 야, 우리 팀 블루, 우리 팀 블루, 우리 팀 망한다. 어, 다 사 초 시작한다. 삼 초 시작한다. 아, 뭐, 그린팀 왜 비켜. 얘, 얘 가보고 싶어, 이제. 그치? 있어. 얼른 튀어야 돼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좀비 상자가 좋은 거야. 철검이 없지. 아, 철검 지급 안 받았는데. 큰일 났다. 여자 맨손으로 싸우게 생겼다. 아우, 퍼스트 킬.
도망가야 되지. 여기가 스폰 되는 것 같은데. 금고.
야, 부츠 챙기자. 가자, 우리. 우린 진짜 가자, 우리.
나갈 수가 없는데?
점프맨?
아, 여기 있다, 있다.
콧물 먹는 것 같은데.
아, 조용히 해. 내 방송 망치지 말고 나가, 씨. 콧물, 콧물 같은, 콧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가자, 우린. 우린 금검이다. 금검이, 어, 여기 밑에 상자 있었는데.
그냥 사람 있잖아. 사람 있으면 죽여줘야지.
둘.
얘, 얘가 우리 팀인 것 같아.
우리 무슨 팀이야?
아, 얘가 어디 있는 거지?
야, 그린팀 일 년 한 명이다.
빨간 애가 분홍. 이 아래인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그린팀 한 명이다.
그렇네. 아이고. 얘랑 좀 같이 다녀야겠다.
팀 우리. 검도 없다. 빵.
빵 좋다니까, 뒤에.
빵. 빵.
아우, 씨, 멈춰. 줘도 안 먹네.
저도 안 먹네. 우리는 먹자. 야, 빵 되게 많이 나네? 그치?
얘가
땅굴에 있나 보다.
어디?
야, 바깥이다. 우리 바깥에 있을까? 가자, 우리.
뒤에 보자.
다 먹어.
우리 세트 맞췄다. 투고.
야, 철세트 아이언맨.
이러면 그 철세트야, 우리?
응.
봐봐. 철세트인지 볼래? 진짜 아이언맨.
피를 많이 채워야 돼. 피가 별로 없어. 지금 이렇게 들어보자. 어, 내가 얘, 얘만 이겨서 지금 아, 금금 네 개 거의 다 썼다. 이거를 좀 이거네. 철도끼 들다. 철도끼.
철도끼 형은 철도끼가 더 세, 금도끼가 더 세?
케이크 먹어야지. 피가 없다 이제.
우리 싸워보러 갈까?
찌찌찌 잘 올라가겠지? 또 이제 두 명이.
이름 죽을 것 같아요. 어, 블루팀 저기 많다. 블루팀!
블루팀 다 모였다 여기.
어, 나도
네 명이네 블루팀.
블루팀 네 명이야.
야, 쟤 뭐하냐? 쟤 저기 있는데.
레드팀, 형 레드팀 두 명이야.
야, 철도끼 있다.
우리, 우리 얘네 합쳐서 가자. 따라가자, 얘네.
아니야, 우린 팀이야, 팀.
팀끼리는 따라서 가야 돼, 역시. 할인놈 없나? 알도 불지 못해, 어차피. 저기 상자 있다. 우리, 우리, 저기 올라가 볼까? 같이 다니자, 블루팀 하고. 이거 뭐야? 우와. 쓰레기다. 야, 다이아도 있고 광질한데?
내 팔 될까?
음, 음, 어떻게 광질하는 데가 있어?
어, 저기 상자 있대.
빨간팀 안 죽여, 이 밥탱이들은. 이제 죽었다.
한 대 때리면 죽겠다, 쟤.
잘했다.
잘했다.
이거 같은 거 있었는데.
우리 죽어요.
오케이, 한 명 죽였다. 플라워가 이게 다 있네.
다 좋네.
가방 좋은 게 없어. 칼도 없네, 칼.
할 남는 것밖에 없어.
약간 좀 이제 그린팀 한 명밖에 없다.
그린나야, 우리 팀 할까?
아니, 그린팀이랑 우리 팀, 그린팀 한 명만 죽인 게임이 끝나는데.
맞아.
이거 삼 초 시작한다, 데스매치. 만나게 되겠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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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Yes! 아꼬파 승리!
예!
유후! 형아가 마지막에 결정적인 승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형, 이거, 이거.
이제 막, 막판 합시다, 막판.
여러분, 막판 하겠습니다, 막판. 예, 형아, 여러분 되시잖아. 이거, 이거 찍는 거잖아.
오케이. 막, 막판이죠? 아, 일시정지. 시간 기다려주세요. 뿅. 이번엔 이야기 좀 해봅시다. 와, 아까 이 킬. 내가 아까 처음에 그 이 킬 한 거 봤어?
응.
플라워 가든이 사 킬에서 사 킬이 아니고 전판에 하드 캐리 했다, 블루팀. 나랑 팀하면, 야, 나 블루네. 음, 이,
블루스 몇 명이야?
백 퍼센트 어디지, 프로? Win. I am hard carry.
응,
Carry. Hard carry. Hard carry. 블루팀 하드 캐리 받음.
블루팀 몇 명이야?
일 분 남았네요.
블루팀 다섯 명. 아이고, 형, 형, 레드팀.
야, 이게 뭐야, 이게 사기인데? 다 가빠 있어!
벌써?
야, 너 블루팀이야.
어?
아, 나이스, 이 게이드.
형아, 근데 레드, 일로.
시작하자마자 어디로 갈까? 이번엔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싸움의 중심부에 있어. 나 아까 너 여기서 하드 캐리 했잖아.
있어, 아까 서버가?
콜라, 콜라, 우스워평, Blue, hard carry.
형아, 레드팀 먼저 한 명 죽여야 돼.
왜?
레드팀이 여섯 명이야.
블루는 일곱 명이야.
그러네. 헐. 그린, 야, 그린 여섯 명이야.
야, 삼 초 시작한다.
고!
아, shift 들고 있었어. 이거 안 먹고 뒤로 튀자. 그래서 철검이 있으니까 철검으로 살려보자. 맵이 그렇게 넓지가 않네. 나이스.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지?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다. 야, 벌써 때린다.
네, 막판은 이렇게 끝냈습니다. 야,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혹시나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의 정말 마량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클로징 할까요? 아니, 한 판 더 합시다. 너무 재밌어 이거. 그치 그치. 아니, 시작하자마자 너무 싱겁게 죽었으니까 한 판 합시다. 조인. 그냥, 그냥, 그냥 끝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닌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사람 막, 막 몰려들어. 일 분 후에 시작한답니다. 네, 일 분 동안 이야기 해보죠. 아, 이 전판이 어이없게 썼네. 그치야? 아, 너무 이상해, 전판, 솔직히. 뒤로 가자마자 아이템 하나 먹고 있었더니만 어떤 애가 날 쳐가지고 죽은 거지. 야, 블루팀 다, 다 갑도 우리 팀. 에, Blue hard carry. Blue hard carry. 맞아, 레드네? 아, 망했다. 나 레드야. 다이아가 봐 어떻게 이기냐.
괜찮아, 레드 세 명이야.
블루도 셋이야. 들어간 길이 있어?
있어, 있어.
다이아 챙겨.
도망을 좀 갑시다. 내가 지금 내가 템을 좀 먹었어. 나뭇잎 부서지네? 타, 타잔처럼 움직여야겠다.
타잔이 오죠? 코바님?
야, 버스 길 넣었다 벌써.
아까 그 서버랑 똑같으네? 그렇지 않아?
아니야, 달라 좀.
똑같네!
아, 난 타잔이야. 타, 타잔이야. 쟤 한번 죽여볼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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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약한 애, 난 센 애만 죽였어. 약한 애만.
레드팀이잖아, 우리.
아, 쟤 시프트 누르네 또. 먹을 게 없어. 하나도 없어, 나.
그냥 나침반은 먹어.
아, 블루팀이 저기 다 모여있네. 나름 전략적인데? 그린팀은 어디 있는 거야, 이제? 레드팀이, 블루팀이 저기 다 모여있으면 이제 그린팀만 죽여야 되는데. 한번 돌격해야 되나? 레드팀 어딨어? 어, 여기 있었는데. 그린, 그린팀이 제일 약하네.
우리 무슨 팀?
야, 망했다.
우리 팀 왜, 우리 무슨 팀이야?
여기 주변에. 안 돼.
가자, 우리 죽이러.
카르본.
용감하게 죽이러 가자.
죽여라! 도망가라!
여기 죽었어야 되는데.
화, 화살 한 번만 해서 죽는다, 지금. 먹을 것도 없고, 그래서. 이거도 계속, 계속. 까드로를 싸돌려야겠다.
저 어딨어?
저기, 뒤에.
아, 먹을 게 없으면 피가 안 달아?
그럼, 당연한 소리라.
헐. 이거 한 번 자기한테 화살 쏘면 죽겠다.
화살 맞으면 다 죽어요, 지금.
야, 쟤, 쟤, 왜 이렇게 센지 알 것 같아.
왜?
우리가 쟤한테 한 번 맞았고 나무에서 떨어졌으니까.
우리 팀, 우리 팀!
딴 사람 보고 우리
아니, 어디 있는지 볼까? 아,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아,
재밌게 보셨다면 재밌.
안 돼. 한 판, 이거 한 판만 더 할까요? <laughs> 아, 너무 재밌네, 이거.
아유, 마지막이라면서.
내 맘이지, 내 방송이요. 네 방송 때는 알아서 하세요. 네, 여러분 장난이고요. 뭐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뭐, 뭐 대답이, 대답이 없죠? 재밌게 보셨던 대답이 없네요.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야, 아무도 안 말하니까 한 번, 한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알겠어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네.
저의 댓글 큰 힘이 됩니다. 저의 댓글이 제일 에너지죠. 이보다는. 와, 막판에 그래도 진짜 쫄깃쫄깃해서 추격전. 디엠 안 들어봤어도 되는 거 아니었어?
응.
야, 근데 여기 길이 있네. 아직도 방송 중. 못나게 막아놨네.
투명 블럭이네, 투명 블럭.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몰라 뚫는 거 알거든. 바로 투명으로 바로 앞에 화살 뛰면 되는데.
다 투명으로 해놨나 보다.
어이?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어, 기반합니다.
좋아요 버튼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꽃밭은 물속에서 죽겠습니다.
거품이 안 나요.
네, 그럼 이만.
뿅!
뿌용.